아, 너무 오랜만인데.
뭐지?
이거 어차피 안 올라갈 때 똥 싸가지고. 아, 맞다. 이거 이제 트레이드마크 하나지.
응?
트레이드마크 이제 하나잖아.
아, 아 체임버 스킬 얘기한 거구나. 뭐 말하는 건가 했네.
한번 잡을게. 컷. 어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내 킬!
가디언 있다.
아, 가디언 개잤어. 가디언 장인으로 명성을 좀 떨었지.
충전이 필요해.
보여줘.
보여줘? 바로 한 번 따줘? 뚝배기 없애줘? 아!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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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지면, 지면 쫑하자.
아, 그런 게, 너,
아, 쫑이 아니라 지, 지면 롤.
그거 아니야.
아군이
와, 이건 꼭 올려줘.
응, 이거 안 올릴 거야.
아, 진짜 이거, 이거는 올려야 된다.
가진 파트너는 드물거든.
너 아까, 너 아까 제트 못 잡은 거 썸네일로 넣을 거야.
어!
아군이 한
<laughs> 야. 아니, 솔직히 근데 그 너가 한 것도 올려야 된다. 서로 벌레인 것들만 올리자, 어때?
그게 나올 수도 있어. 야, 우리가 잘해봤자 얼마나 잘하겠어. 차라리 개 못하는 거 올리는 거야. 그러면 부러우지 않을까? 야, 얘네 진짜 못한다 이러면서.
<clears throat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거기. 어.
Nope, nope, nope. 아! 아!
와, 야, 이거 꼭 올려줘, 진짜. 와,
야, 나 게임 못하겠어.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아! 킬딸 당했어.
한 대도 안 때린 것 같았는데.
때렸어.
피 몇 깎았는데.
이십육. 무서운 사실 알려줄까? 나 방금 전판 총 한 발도 안 쐈다.
어? 먹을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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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유튜브 각 뽑아줄게. 고민해줘야지. 미쳤지 그냥.
이거 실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 여기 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.
야호호호! 아, 이거 내가 오프, 잠깐만, 이거 내가 오퍼를 킬한 게 약간 멋있게 킬한 게 아니라 킬 못하면 똥쟁이인 걸 킬했거든? 무슨, 무슨 느낌인지 알아?
<laughs>
이거, 나 이거 삭제할래, 영상. 그냥 멋있는 모습만 보여줄 거야.
아, 이거 진실성을 안 보여줘.
이, 어, 황골 탈퇴한 모습. 옛날엔 내가 똥쟁이, 이미지가 똥쟁이였잖아.
진실을 안 보여줘요, 진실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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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리 이렇게 이거 Y 눌러가지고 무슨 색 나오는지 해볼래?
오케이.
자, 하나, 어, 하나, 둘, 셋.
맞춰볼래? 맞춰봐.
너 하얀색.
너도 하얀색.
너 맞았어?
어.
나랑 맞았어.
얘 똑같은 것 같은데?
<laughs> 다시 한번 해볼까? 나 초록색.
너 초록색.
어, 왜? 이거, 이거, 이거 패턴 똑같네?
완벽해.
사랑은 내 도망가, 사랑은 내 도망가.
장치 준비 완료.
너 그거 편집하면 되게 웃긴 거 알지? 내 말을 끊어서 편집을 하잖아. 안녕하세요. 오 초 있다가 김두부입니다. 이거를 편집을 하면 안녕하세요. 김두부입니다. 이렇게 이어지잖아. 이걸 맞춰서 하잖아. 그럼 너 노래 부르다가 사랑은 그리 다시 이렇게 끊긴다고. <laughs>
내 체임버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이거 꼭 올려주면 안 돼?
와, 개 깜짝 놀랐네. 와.
아, 내 화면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. 아,
그러면 논란 생겨. 트롤인가 막 이러면서.
못 놀래.
패작.
어? <laughs>
<laughs>
장막이 생성됐어.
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.
어호!
수비팀 승리.
여기까지. 야, 이걸로 충분히 한 편 나와. 여기까지 해도 돼.